병원 갈 시간 없다고 혈압, 혈당 관리 포기하셨나요? 놀랍게도 하루 딱 20분 투자로 막힌 혈관을 뚫고 혈압과 혈당까지 싹 잡을 수 있는 기적의 운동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핵심은 유산소와 근력 운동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먼저 유산소는 제자리 걷기로 시작하세요. 긴장을 풀고 심박수를 서서히 높여 전신 혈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드는 워밍업입니다. 이제 심혈관 탄력을 높이는 핵심 동작입니다. 런지 스텝처럼 한 발을 앞으로 내딛고 팔을 밀고 당기는 동작. 허벅지, 엉덩이 근육은 제2의 심장이죠. 이 큰 근육을 자극해야 혈관의 탄력성이 증가하고 심폐 기능까지 강화됩니다. 실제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켜 혈압 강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음은 놓치면 안 되는 근력 운동입니다. 바로 종아리 들기, 즉 카프 레이즈. 종아리 근육은 하체의 혈액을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강력한 혈액 펌프 역할을 합니다. 이 동작을 꾸준히 하면 다리 부종과 정맥순환 장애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이어서 의자에 앉아 다리를 들어올리는 앞허벅지 근육 운동과 옆으로 들어올리는 엉덩이 근육 운동으로 마무리하면 하체 근육 전체가 활성화되어 혈류 정체를 막아줍니다. 중요한 건 20분 이상, 주 3회 이상 꾸준히 하는 겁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혈압 감소 효과는 물론 몸의 대사 작용을 호전시켜 혈당 조절 능력까지 향상됩니다. 오늘부터 이 20분 루틴으로 튼튼하고 탄력 있는 혈관을 되찾으세요.